통상적으로 식물의 종자가 발아할 때 우리가 종자 발아에 관여하는 호르몬은 세 가지예요. 정확히 어떤 걸까요?
잠깐만.
예?
다시 내가 잘 못 들었는데. 종자에 발화하는
예. 할 때 관여를 하는 호르몬이 세 가지가 있어요.
일단은 옥신, 사이토키닌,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GA인지 아버식스산인지는 모르지만 예, 예, 그렇지.
예. 네. 정답 다 나왔어요. GA입니다. 근데 왜 이게 발아할 때 왜 관여를 할까요? 식물체 안에는 자연적인 식물체가 호르몬을 만들어내요. 식물체 자체가.
그렇지, 그렇지. 자기가
이거는 제가 그 식물 호르몬 저희 학교에서 들었던 수업 자료를 한번 찾아서 제가 한번 드릴게요. 우리가 종자를 흙에다 뿌렸어요. 그럼 뭐부터 날까요?
처음에는 뿌리 쓰면은 지금 GA부터 나와야 되겠네.
자, 뿌리가 발생하면은 뿌리는 어떤, 그쵸, 정답입니다.
옥신, 옥신.
근데 만약에 우리가 종자를 발아하다가 예를 들면 이렇게 부추를 뿌려놨는데 물이 딱 그 뿌리가 발아할 때 물을 말렸어요.
음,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음. 그럼 이 호르몬은 항상 물하고 만나서 효과가 나는데, 그러니까 효과가 안 나지.
그쵸, 맞죠? 효과가 안 나죠. 그러니까 옥신이, 천연 옥신이 산화가 돼버린 거, 죽어버리는 거예요.
음.
뿌리가 죽으면은 거기 더 이상 이제 옥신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사이토키닌에서 슈팅이 다시 되긴 돼요. 되긴 되는데 뿌리가 안 내린다는 거죠. 그리고 거기서 그냥 말라 죽어버리는 거다는 거거든요. 옥신은 한 번 죽으면 다시 생성되지 않아요, 식물체 안에서. 그러니까 가장 첫 번째로 종자 발아에 있어서 관여하는 넘버원은 옥신입니다.
옥신.
네, GA 2,4D입니다.
옥신 중에서도 2,4D.
예, 2,4D. 그렇기 때문에 GA 같은 경우는 발아 이후 발아를 촉진시킨다든지, 그러니까 배를 활성화시켜주는 호르몬이 지베렐린이고요.
덩치를 크게 하는 거야.
그쵸? GA는 식물체 세포 사이즈를 늘려주는, 사이즈를 키워주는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종피가 타파가 돼서 식물 종피로 이제 물이 흡수가 잘 된다든지, 이렇게 종자 휴면 타파 처리라든지 이런 거 있잖아요. 휴면을 타파시킬 때 어떠한 일정한 조건이 돼야지 이 종자가 발아하는데, 그 조건을 거치지 않고 발아시킬 때는 이제 지베렐린을 처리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또 반대로 생각해보면 재밌는 게, 지베렐린이라는 게 제가 순서를 바꿔 말했네요.
항지베리를 얘기하려고 하는 겁니까?
아닙니다. 항지베렐린은 아니고 종자 저온 처리를 해야 되는 종자가 있어요. 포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저 후면 타파지.
그쵸. 휴면 타파를 시키면 종자 안에 뭐가 생길까요?
후면 타파를 시키면 종자 안에
예,
뭐 지베리 형성된다고 봐야 되나?
맞습니다. 지베렐린이 형성되기 때문에 타파가 되는데, 그걸 인공적으로 지베렐린 처리해주면 인공적인 휴면 타파가 일어나는 과정이죠. 자,
근데 우리가 이제 그 지베린의 형성을 빨리 도와주는 그 영양제를 갖다 우리 주로 보면 초산태 질소를 쓰거든.
예?
초산태 질소를 쓴다고.
아, 질소랑 같이 들어있는 건가요, 이게?
질산, 그러니까 초산태 질소가 들어가면은, 초산태 질소가 들어가면 후면 타파가 빨리 일어나는 거예요.
네. 네. 아, 이게 지금 제가 일부러 하나는 큰 걸로 뽑아놨어요. 저는 작은 건데 여기 지금 글씨가 잘렸을 거예요.
예,
안 잘렸나요? 안 잘렸네요, 여기는.
자, 보세요. Effect of BA, 이제 이거 보고서, 네, BAP, Concentration in, 이거 참, concentration health,
BA, BA, BA로. MS, MS.
예, health, 그러니까 이 half MS라는 거는 2분의 1 MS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네.
2분의 1?
2분의 1 농도의 MS 배지.
하프가 절반이니까, 절반이니까 이걸 갖다 2분의 1이라는 뜻이지.
절반이니까, 그쵸? 예. 2분의 1 MS, 2분의 1 MS를 2분의 1 MS medium with
Acid.
잠시만요. 이게 뭐, 이게 제가 안 보여서. Activated charcoal on shot induction in Nepenthes mirabilis juice. 아, charcoal, 숯가루, 네, 그 charcoal 있잖아요.
활성탄.
예, charcoal을 같이 넣었을 때. 그래서 이제 여기 결과표를 보시면은 BAP라는 그 사이토키닌 호르몬이 안 처리했을 때 0.5mg 넣었을 때, 1mg 넣었을 때, 2mm, 3mm 넣었을 때. 그리고 이제 이거는 plant height 높이, plant 적으세요. 필기하세요.
여기다 적어야 되네.
네.
요 무슨 높이?
높이, plant height,
높이.
이파리 사이즈,
잎 사이즈 이게 뭐.
이파리 weight니까 넓이,
잎 넓이. 그다음에
leaf length, 잎의
잎 두께 얘기하는 거야?
잠시만요. 예, 이파리 두께. 그 다음에는 뿌리의 개수입니다. Number of root 하니까.
뿌리 개수.
예.
뿌리 개수.
그 다음에 뿌리의 두께. 그러면 지금 이제 여기 보시면 결과를 보시면은 여기 컨트롤을 안 했을 때 식물체 사이즈를 보면은 이걸 갖다 그래프로 간단하게 나타낼 수 있겠습니까?
그래야 되지 뭐.
그래야죠. 지금 0mg 처리했을 때 식물의 높이가 가장 높아요. 1.86이에요, 무려. 예, 높이, 식물체 높이가 지금 이 다섯 개 중에서 가장 높은 수치를 보이죠. 그리고 예,
두께도 그렇고 잎 사이즈도 뭐 두 번 이상이고,
잎 사이즈도 처리를 안 했을 때가 크죠. 근데 배양병 안에서 증식 과정에서 이파리가 너무 커져버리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다 큰데 밀집돼 갖고 뭐,
밀집돼가지고 서로서로 이 침범하기 때문에 황화되고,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곤란하겠지. 잎 두께가 너무 커도 뿌리 내리는데 또 영향이 있으니까 밸런스가 맞아야지.
그쵸, 맞습니다. 그쵸. 그래서 지금 여기서 가장 좋은 결과표로 봤을 때는 이 after culture 20 weeks, 그러니까 20주 후에 처리한 다음에 20주 후의 결과라는 겁니다.
뿌리 개수
20주. 20주면은 몇 달이죠, 이게?
5개월.
5개월. 이야, 이래서 네펜데스는 돈이 안 되는 거예요, 배양을 해도. 체리는 한 달이면 계대배양했는데 얘는 5개월이나 걸린다는 <laughs> 이야기예요, 지금.
이게 무슨 작물이란 말이고?
벌레잡이 식물 그 네펜데스 가지고 한 겁니다, 이건.
아, 참. 벌레 잡이 식물이란 말이지, 이게.
예.
5개월 걸리갖고, 보니까 전체적인 그 옥신 호르몬을 갖고 했을 때, 보니까
예. 사이토키닌, 예, 사이토키닌 가지고 했을 때 여기서 우리가 증식할 때 배양병 안에서 뿌리가 난다면 어떨까요?
배양병에서 뿌리가 난다.
예, 증식 과정에서요. Rooting 말고요. 발근 과정이 아니라 증식할 때 뿌리가 나버리면.
뿌리가 나오면은 증식 과정에 이 속에서 아니고 바깥에 나가서 안에서 뿌리가 나면은
예, 아니 증식 과정 안에서요. 예, 배양병 안에서 이런 식으로 뿌리가 나와버리면
이거 뭐 곤란하지.
곤란하죠. 이걸 다 잘라줘야 되고 하니까.
그러니까 뿌리 나기 전에 뭐 옹기 계대 배양을 해야 되는데 뿌리가 나버리면 계대 배양이 아닌 순화 과정으로 들어가야 되지.
그쵸. 예. 예. 그쵸. 뿌리가 여기서는 이게 여기서 좋은 결과를 찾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뿌리가 안 난 걸수록 좋아요. 뿌리가 최대한 없는 걸수록 유리해요. 그러면서 이파리는 너무 크지도 않고 여기서 어떤 걸 핵심적으로 봐야 되냐면은 number of leaf plant, 그러니까 식물체 이파리 개수. 이파리 개수가 많다는 건 뭐겠어요? 이파리 하나하나마다 생장점이 숨겨져 있을 거 아니에요.
잎 사이즈, 잎 넓이, 잎 두께, 이파리 개수.
두 번째 leaf number of leaf plant. 아, 이 개수입니다, 이게. 예, 개수를 제가 이거 잘못 알려드렸네요.
아니 잎 사이즈 되나? 뿌리가 아닌데.
예, 이 개수,
그래 넓은 것 같으면 이 센티미터가 표시가 돼 있길래 그래서 내가
그쵸, 그쵸. 개수가 많을수록 좋고요.
개수가 많을수록 좋다는 거는 1 아니면 3인데 1, 1, 3, 0.
여기서 이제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 1.30 이건 다 지워버리고요.
예.
이거는 이제 오차가 플러스 마이너스 편차가 1.3 있다는 게 앞에만 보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은 여기서 3.0 처리했을 때 10.6개죠.
그러면 3.0이 최고로 많다는 거지, 그렇지.
그쵸. 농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파리 개수는 많아진다는 겁니다. BAP 처리 농도가 올라갈수록.
그러면 잎 개수가 많을수록 좋단 말이지.
예. 그럼 여기다가 앞에다 체크 하나만 해주세요.
잎 개수가 많을수록
예.
좋다. 어디다 체크하고.
거기 앞에다 체크를 살짝 살짝 체크 표시만 해주세요.
3.0.
예. 그 다음에 여기 이파리의 넓이가 너무 넓어져 버리면은 안 되죠.
파이지. 응.
정답입니다. 그러면은 이 3.0 처리했을 때 이파리 넓이는
좀 넓네.
1.0이죠. 넓죠.
응.
그러면은 여기서 이 중에서 가장 작은 게 0.36, 0.5인가요?
0.5. 작은 게 0.5네. 0.5, 0.56.
56인가요? 아, 56이구나. 아, 이거 글씨가 그래서 그럼 여기다가도 하나 체크를 해두십시오.
응. 여기다 체크해주고.
네.
Leaf rate 해가지고 그럼 이파리 길이가 길수록 좋을까요? 또 짧을수록 좋을까요?
그게 작을수록 좋지.
짧을수록 좋죠. 그러면은 한번 또 봅시다. 여기선 0.862, 0.86 사이즈가 있죠.
잎 두께.
예. Leaf, 잎, leaf length, 예.
그리고 잎 두께 0.86.
예. 0.86 사이즈가 있죠.
이것도 0.5.
예.
이것도 체크하고.
예.
체크하고.
0.86. 그러면 그 다음에 뿌리에서는 가장 적은 숫자를 찾으세요. 두 개 다. 이 두 항목 다. 뿌리 개수나 두께라든지.
3.6. 그러면 1.0하고 2.0.
3.6. 네.
그쪽 쪽이 비슷하네. 그쪽이 체크할까?
아니요, 전 같이 하는 겁니다. 같이 풀이해 나가는 겁니다. 자, 3.6. 3.6 두 개네요. 그럼 두 개 다 표시를 하세요.
3.64. 이거 두 개 다 보시고.
3.6 두 개 다 표시를 하시고, 그 다음에 뿌리 센티미터도 짧을수록 좋겠죠. 그러면은 2.26, 2.24가 있네요.
2.24.
2.24. 자, 그러면은
성립되는 거는 그러면 뭐 0.5네.
성립되는 거는 잠시만요. 여기서는 잠시만요. 0.9, 0.86. 뿌리는 일단 배제를 하고,
그러니까 개수는 많은 게 좋다 했는데 이거는 성립이, 이거 3.0이 성립이 안 되고, 그러면 지금 한번 보자.
네, 그쵸.
뿌리 개수는 0.6, 한 보니까 0.5에서 1.0을 조금 1.0 정도가 조금 괜찮을 수가 있겠네.
그러면은 네, 네, 네. 그럼 여기 보시면은 0에서부터 3mm 갈 때까지 숫자가 올라가는 수치가 올라가는 것도 있고 내려가는 것도 있어요.
중간에.
거기서 이제 중간 단계를 찾아야죠. 가장 좋은 합리적인 합의점을 찾아야죠.
중간 단계
그러면 지금 2.0을 한번 보시겠어요?
2.0,
예, 2.0, 2.0은 식물체 이파리 개수가 8.8개밖에 안 돼요. 근데 10이랑 2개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뿌리 조건에서 하나가 일치를 해주고 있고, 이파리에서도
8.8. 잎 넓이는 넓고, 잎 두께도.
0.36, 0.8이니까 호르몬 처리 안 한 거랑 거의 비슷하게 나타나고 있고요. 근데 1.0만큼 이렇게 넓지도 않고요. 예. 0.8, 1.44. 3mm 같은 경우에는 이파리 두께가 2.34cm예요. 이거는 정말 최악입니다. 그러니까 하려면은 여기서 가장 적합한 배지는 BAP를 2mm만 처리했을 때가 그나마 가장 성립하는 조건이 된다는 거죠.
BAP라는 무슨 BA.
이거 BA, 예.
BA가 사이토키닌이가, 그러니까 사이토키닌.
사이토키닌, 예, 맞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그 테이블 3이라고 써져 있는 거 그 밑에 거를 한번 보시겠어요? 이 B 2.0 앞에다 체크를 해두세요. 이게 가장 효과적인 조건으로 성립이 된다. 이런 이야기니까요.
효과적인
여긴 지금 BA라는 호르몬 하나만 가지고 실험했잖아요.
BA 하나.
예, BA 하나 가지고 실험했는데 그 옥신 여기다가 이제 이 조건에만 2.0이라는 최적의 조건이 나왔으면 거기다 옥신을 한 번 더 옥신을 첨가해서 옥신 가지고 이걸 또 조절할 수가 있어요. 예. 자, 세 번째, effect of virus BA concentration in half straight MS medium on callus included and new shoot propagation and variable juice 해가지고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BA를 또 2분의 1.
또 이것도 BA를 갖다가 BA를 썼고 2분의 1 MS 배지를 썼어요. On callus, callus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그러니까 뿌리가 나기 전에 그 세포 덩어리가 그걸 만들기 위해서는
예, callus 세포 덩어리. 예. 예. And new shoot. 그러니까 거기서 새롭게 이 식물체가 슈팅이 될 때 식물이 슈팅, 그러니까 callus 상태에서 이제 싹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 조건을
그러니까 우리가 callus 조건일 때가 사실은 조직 배양하는데 최고로 좋은 조건이잖아요.
그쵸.
뿌리가 안 내리고.
그쵸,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2번에서 극복이 안 됐으니까 3번으로 callus 만드는 과정을 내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오로지 이건 BAP만으로 callus를 유도시켰는데 보세요. Callus 이게 첫 번째 그래프 같은 경우는 callus가 지금 숫자가 올라갈수록, 그러니까 농도 처리가 올라갈수록 0일 땐 0이에요. 아무것도 안 넣었을 때는 callus가 형성이 아예 안 돼요. 근데 0.5를 넣었을 때 30%나 형성이 되고 1.0이었을 때 70%가 또 성립이 돼요. 근데 2.0일 때 85% 최고죠. 근데 3.0 넣었을 때 몇이에요?
50인 떨어지네요.
그쵸. 너무 농도가 올라가 버리면 부작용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그러면 1.5, 1.7 정도가 좋겠네요.
아니요, 2.0 여기서 나온 대로 2.0이 가장 좋은데 일단 2.0에 체크를 해두시고요.
2.0이 최고로 좋군. 2.0.
예. 근데 여기서 on new number of new shoots 해가지고 여기서 새롭게 callus가, 그러니까 슈팅이 될 때 이것도 똑같아요, 결과가. 어떻게 된 게 신기하게 원래 이렇게 결과가 나오면 참 대단한 건데 1.88개, 3.32개, 3.22개, 4.2개 했다가 3.0 되니까 또 3.66개로 떨어졌어요, 수치가.
온도, 너무 농도가 높으면 오히려 더 역효과가 나타나 돈만 들어가고.
그쵸. 예, 맞죠. 그러니까 여기서 가장 최적의 배지는 BAP를 2.0mm 처리했을 때 가장 callus에서 shoot로 넘어가기가 좋은 상태가 된다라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예.
이 자료는 이렇게 찾는 겁니다. 이렇게 참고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 자료가 있을 때 이렇게 선을 데이터를 다 대조를 해가면서 체크 하나씩 해가면서 이렇게 찾는 방법이고요.
그래서 이제 이 논문에 대한 거를 제가 이제 좀 정리를 했던 게 있는데, 이 종자, 이 사람이 지금 주장한 대로 벌레잡이 식물 종자 발아에 사용되는 배지는 이 50% 2분의 1 MS 배지에다가 이 2,4-D 옥신을 2mg per 리터, 그다음 BAP를 갖다 2.5mg per 리터 사용 시 두 달 후에 66%의 발화율을 보였대요. 그 callus와 줄기 유도는 이제 아까 전에 말씀드렸고.
아니 잠깐만 한번 써. MS 배지 2분의 1이라는 이 뜻이 그렇게 그 공장에서 만들어지고 판매하는 그 MSG가 있단 말이지.
네. 네. MS 배지가 있고, 예, 저번에 한번 그 DKW 배지를 만드셨잖아요.
네, 그걸 얘기하는 거죠 지금. 예, 예.
거기다가 그는 우리가 저번에 만든 건 정량으로 만든 거였어요. 뭐 1.88g을 넣어야 되고 1리터당. 하지만 거기서 정확히 그것만 반만 줄인 게 그게 2분의 1입니다. 1.88g 넣어야 될 걸 나누기 2 하면은 몇이죠? 한 0.94 막 이렇게 나오겠죠. 그런 식으로 넣은 것이 이제 2분의 1, 2분의 1. 설탕과 한천이라든지 이런 거 농도는 그대로 유지하지만 그 양분만 반 절반으로 낮춰준 겁니다.
MS 배지만
예.
그걸 MS 배지에서 나오는 거, 그럼 그 회사에서 아예 그렇게 만들어가 제조대가 나오는 게 많겠네 그럼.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뭐 불필요하게 이거 뭐 소독하고 뭐 하고 뭐 안 하려고 하면은 그래서 사는 게 오히려.
아니요, 그 만드시는 게 더 나아요. 너무 비싸게 팔아요.
그러니까
petri dish 한 장에 담아가지고 10,000원에 팔고 있어요. 종자 발아용 배지다 해가지고.
아, 배지 이쪽에 하나.
예, 그럼 10개 이거 한 장 petri dish 한 장에서 10,000원에 팔고 있다니까요.
아, 비싼, 아, 너무 비싸네.
야, 이거 10개면 10만 원이잖아요. 그냥 만드는 게. 근데 대신 걔네가 만든 걸 예전에 저도 학교 돈으로 사 써본 적이 있는데 확실히 정밀한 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그 고급 발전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어차피 그 배지 회사에서 만드는 영양 배지 혼합 그걸 다 적어놨을 거다.
네. 네.
다 적어놓은 거와 지금 최 사장이 지금 여기서 응용하는 그 지금 배지 혼합도가 있잖아요.
예.
그걸 두 개를 딱 분석해 보면은 또 뭔가 또 하나의 또 방법이 나오잖아요.
네. 예, 그쵸.
그걸 연구 찾아내야 발전이 있는 거지.
맞습니다. 맞습니다, 진짜. 그런 거 중요합니다.
그게 중요한 거지. 뭐 다른 거 뭐 다 사고 사서 하는 것도 알아야 되고 이것도 알아야 되고 두 개 다 알아야.
네. 예. 사서 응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죠.
그렇지, 그렇지. 그게 중요한 거지.
네, 이거는 그냥
그걸 잘 알아야 목본류나 초본류나 또 작물의 형태에 따라서 그 뿌리가 잘 내리는 부분과 잘 못 내리는 부분, 이런 부분들의 온도와 습도와 그 호르몬 배지 관계를 잘 원리를 알아야 응용이 되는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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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모르면 그 응용이 안 되지.
맞습니다.
우리도 우리 포도를 갖다가 귀한 포도를 이렇게 삽목을 할 때에 뿌리가 잘 안 내리는 그 기한기일수록 뿌리가 잘 안 내리거든.
예. 네.
그럴 때는 뿌리 부분과 지상부의 온도를 갖다 우리가 조정을 한다고.
네.
하우스 전체로 열을 가하면은 뿌리는 잘 안 내리는데 위에 눈이 먼저 나오지요.
아, 예.
눈이 너무 많았을 때는 뿌리가 잘 안 내렸을 때는 그게 좀 힘들거든.
네. 음,
그래서 뿌리 부분에다가 오히려 톱밥하고 섞어가 보일러 선을 깔아가지고 뿌리 부분의 온도를 되게 올리고 윗부분의 온도를 낮추면은 오히려 뿌리가 더 잘 내린다.
네. 네.
그런 또 성적도 있더라고.
이게 배지 중에서 좀 되게 널리 이용되는 배지의 그 조성표입니다. 이게 MS 배지고, 뭐 SH 배지고, B5 배지 이렇게 세 가지 정도가 되는데 이건 사진을 찍으세요.
음. 아.
이건 교과서에 나왔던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어디선가 저도 이게 긁어와가지고. <laughs>
음. 그렇습니다.
잠시만요.
질산 칼슘, 질산 암모늄, 인산 암모늄, 황산 암모늄, 황산 마그네슘, 염화 칼슘, 인산, 인산 나트륨, 황산 망간이가, 아, 항상 아연이가, ZN이가 아연데, 망간이가,
이거 사장님이 더 잘하실 것 같아, 이거. ZN이 아연이죠. 아니요, ZN은 아연이고 망간은 M,
이 망간은 MG가 망간인데,
아니요, 그럼 MG가 마그네슘 아닌가요? MG가 망간은 MN이 망간이고요.
아, MG 마그네슘, 망간은, 아, 이게 망간이가, 아, 황산 망간이라 그러면, 어, 붕산, 아연, 구리, 모리브덴, 코발트, 철도 있고, 다 있네.
예, ZN이 아연이고.
킬레이트 나트륨. 킬레이트 나트륨도 있습니까?
예, 있습니다.
어,
나 처음에 이거 보고 황당했어요. 나트륨 chelate 저건 뭐야?
어, 나 뭐, 킬레이트 철은 내가 뭐 많이 들어도 기억이.
막 이러고. 철 chelate는 양에게도 많이 쓰고 막 이러기 때문에 잘 알죠, 저도. 나트륨 chelate 저런 거 뭐야 또 하면서.
음, 음, 저도 학교 다닐 때 이제 화학기호는 좀 배웠으니까.
<laughs> 예.
이제 화학기호는, 어,
이 옛날 분들이 더 잘하세요, 근데. 저희 우리 세대는 이거를 외운 세대가 아니거든요.
아, 그렇지, 그렇지.
예. 그러니까 <laughs> 이거 선생님이 더 잘하실 것 같아요. 이거
옛날에는 뭐, 메까 사는 그런 게,
예, 몇 가 양이온, 몇 가 음이온 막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막 이래가 뭐 H2O 같으면 뭐, 이 메까 붙이갖고 이래 샀는데, 우리는 지금은 이제 다 까먹고 모르지.
예. <laughs> 그럼 저 잠깐 커피 한 잔만 마시고 와서.
음.